그때 할머니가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허밀아, 너는 꼭 훌륭한 화가가 될 거야. 이렇게 말해주셨던 게 떠올랐어요. 어쨌든 그때 선택이 앞으로 어떤 후폭풍을 일으킬지 모른 채 그렇게 동네 작은 미술학원의 문을 두드리게 됩니다. 예고 진학을 목표로 합시다. 네? 그날 상담실에서 원장님의 말을 듣고 엄마랑 저는 깜짝 놀랐어요. 원장님이 말씀하셨어요. 학생 학교 성적도 좋고요. 최근 땡땡의 예술고가 생겼는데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만화창작과로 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담당 선생님도 마침 모셔왔고 열심히만 하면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얼떨결에 예고 입시를 시작했는데.
긴장감이 흐르는 분위기 속에서 포스 있는 누나가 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야, 거기 있는 지우개 좀 줘. 그때 나는 뭐야, 별거 아니잖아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래, 알았어 라고 상큼 발랄하게 대답했죠. 그 순간 뭔가 잘못됐다는 걸 깨달은 건 얼마 지나지 않았어요. 이게 무슨 상황이었냐면 예체능 계열은 선후배 문화가 워낙 빡세서 인사 안 하는 후배들을 한 번에 모아놓고 훈계하는 게 거의 일상이었어요. 근데 한참 나이 어린애가 학원 대선배한테 반말을 한 상황이었던 거예요. 다행히 크게 혼나지 않고 잘 넘어가긴 했지만 돌이켜보면 그 선배도 얼마나 어이없었을까 생각해요. 이제 제가 얼마나 무지했었는지 감이 오시죠? 아무튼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한 저는 이미 기초를 잘 쌓은 미술반 애들 그림이랑 내 그림이 같이 평가되었는데 정말 이건 학원 다녀보는 사람들은 알 거예요. 벽 쪽에 그림 다 일렬로 정렬해놓고 선생님이 하나씩 짚어가며 애들 그림을 평가하시는데 확실히 남의 그림과 비교하니까 제가 얼마나 부족한지 여실히 깨달았죠. 제 그림이 보일 때마다 정말 쥐구멍에 숨고 싶더라고요. 학원 끝날 때쯤이면 어김없이 평가의 시간이 다가왔는데 정말 적응하기 힘들었어요. 사실 지금도 정말 싫어요. 그렇게 완전 실력적으로 발려버린 저는 정말 이게 맞나 싶으면서도 겨우겨우 학원을 다니고 있었어요. 어느새 저는 선 연습을 지나 명암 단계, 직육면체, 구 이런 거 그리면서 정물수채화 깔짝하다가 이제 만화반으로 옮겨졌어요. 만화반도 처음엔 기초 소면은 해야 한다는 게 학원 방침이었어요. 그래도 저는 이제 기초도 끝났겠다 설레는 마음으로 만화반에 들어갔는데요. 거기에는 만화반 담당 선생님이랑 고삼 입시생 누나 한 분, 총 두 분이 계셨어요. 그 반에서 만창과 특유의 분위기를 처음 접했는데 케바케긴 하지만 그 반에 계시던 누나는 진짜 만화 속에 사는 사람 같았어요. 제 중학교 시절 학교나 학원, 교회 같은 인생 반경에서 정말 처음 보는 유형의 인간이었어요. 만화를 보면 항상 특이한 행동을 하는 인물이 있고 에? 하면서 꼽주거나 다그치는 역할의 인물이 하나씩은 있잖아요. 그 누나는 꼭 그 다그치는 역할을 고집했어요. 저는 모르는 게 많으니까 선생님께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데 옆에서 계속 참견을 하는 거예요.
그것도 모르는 거냐? 어이없다는! 이런 식으로 진짜 왜 저러지 싶었는데 만화반에서 제가 제일 막내고 저런 유형은 처음 접해봐서 그냥 그러려니 했어요. 지금 뭐하고 사는지 솔직히 알고 싶지는 않아요. 아무튼 이제 저는 이젤에서 그리는 게 아니라 책상에 앉아서 그리니까 그나마 몸은 좀 편하더라고요. 하지만 익숙지 않은 만화반 분위기, 너무 적은 인원으로 제가 여기서 잘하고 있는 건지 감도 안 오고 막막했어요. 열심히 그림을 그리던 어느 날 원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이번 주에 첫 예비 실기시험을 칠 예정이야. 네? 이번 주요?